잊고 가요. 시원입니다. 내일 만나면 그때 다시 돌려줘요.
그래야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았지. 돌려주기 위해서라도 나올 테니까.
꼭! 다시 와야 돼요! 꼭!
다시, 다시 와야 돼! 난 물레방앗간에서 이틀을 더 기다리다가 결국 감나무집으로 찾아갔지. 그런데 온 집안 식구가 난 뒤였어.
야만으로 돌아온 지역이었어.
그 후로 난
전국을 돌며 그녀를 찾아다녔지.
보리야! 누구? 우리 분이 못 보셨나요? 우리 분이요! 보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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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야!
성도 모르고 분이밖에 몰라. 분이. 아니, 분이란 이름이 좀 흔한가? 이분이, 예쁜이, 꽃분이, 사분이, 칠분이, 팔분이, 정분이. 수도 없지.
그게 그러네요. 우리 엄니 이름도 꽃분인데?
그러냐? 거봐. 수도 없다니까.
도대체 몇 분이에요?
네 색시 다섯 분.
양구군 여러분 감사합니다.
아저씨 흥분!
아재 개그 그만하세요.
그렇게 이십오 년이 흐른 거라네. 아이고, 이보게 친구야. 이제 그만 정신 차리고 가야지. 갈 길이 멀어.
오! 감정 몰입이 너무 됐어요. 어? 넉이 완전히 나갔어요. 너가 그만 놀고 들어와야지. 엄마가 밥 차려놨어. 너가 너무 많이 놀고 컸어.
아니야 임마. 장난 그만하고 우리는 얼른 집이나 챙기자.
누가 우리 분이를 본 너무 불쌍해.
생원 어르신, 그 후로 소식도 못 들으셨어요?
제천에서 봤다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제천을 다 뒤졌는데도 못 찾았네.
나도 제천 사람인데?
어, 선달한테 들었어. 근데 동희, 자넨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고?
예, 아버진 얼굴도 이름도 몰라요. 엄니가 당최 말을 안 해주시니 알 리가 있나요? 엄닌 제천촌에서 달도 차지 않는 절 낳고선 집에서 쫓겨났죠.
그럼 어머니 혼자 기르셨나?
아니요. 엄니가 이 일 저 일 하시다가 절 키우시기 힘들어서 의부를 얻어다가 술 장사를 시작했어요. 근데 그 의부가 술이 고줄해서 완전 망난이었어요. 제가 철들어서부터 맞기 시작한 것이 하루도 편할 날이 있었을까? 엄니는 말리다 채이고 맞고 칼부림 당하고 하니 집안 꼴이 뭐겠어? 열여덟 살 때 집을 뛰쳐나와서부터 잊으시죠?
걱정 없이 사는 놈인 줄만 알았더니 듣고 보니 자네도 사연이 깊구만. 자네도 자네도 시름 탁 털어버리고 어여 가세. 갈 길이 멀어.
아, 근데 동희, 자네 왼손잡이든가? 아까부터 계속 왼손을 쓰는 것 같던데.
예, 어려서 이것 때문에 구박도 많았는데 잘 안 고쳐지더라고요.
아니 잠깐만요, 선달 어르신.
어.
왼손잡이가 유전이에요?
글쎄다. 그건 왜?
아니 허생원도 왼손잡이고 동희도 왼손잡이고 뭔가 이상해서요. 그리고 허생원이 동희를 바라보는 눈빛이 뭔가 처음이랑은 다르거든요. 예.
뭐 만나다 보면 좋아지고 그런 거지 맨날 쌈박질만 하겠냐?
아니 내가 얘기하는 건 그런 차원이 아닌데.
네 마음대로 생각해도 된다. 가자.
근데 자네 친아버지는 보고 싶기는 한가?
어려서 애비 없는 자식이란 얘기 들을 땐 원망도 많았죠. 도대체 뭐하는 사람이 자식 새끼 낳아놓고 애비 구실도 못하는지 만나면 꼭 따져보겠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냥 얼굴이라도 보고 싶네요. 살아있기라도 하면요.
그래, 저 모친의 친정은 원래부터가 제천이었던가?
시원스레 말을 안 해주시니 자세히는 모르고 대충 봉평이라는 것만 들었죠.
봉평? 친아버지 성도 못 듣고?
예, 어머니는 아버지 얘기를 일체 안 하셨죠.
근데 아까 생원 어른이 첫사랑 얘기했을 때 저고리 주셨다 그러셨잖아요.
어,
그래서 저도 생각나는 게 있었어요. 저희 어머니도 맨 저고리 하나를 항상 품고 계시는데 그게 어머니 것도 아닌 것이. 근데 봄이면 항상 마당에 널어두세요. 웬 거냐 물어도 통 대답도 안 하시고. 우연이지만 저고리 얽힌 사연이 여기저기 많네요.
어, 그, 그러네.
근데 저도 조금 크니까 그 저고리 주인이 누군지 어렴풋이 알 것 같더라고요. 봄마다 어머니가 마당에 널어두는 그 저고리 주인이요.
저고리.
엄마, 또 빈저고리 널어요?
그럼 봄이 왔으니 널어야지.
그 저고리 주인이 누구래요?
우리 동이 아버지.
거짓말.
아니, 내가 왜 거짓말을 하나?
근데 왜 안 와? 엄마도 동이도 여기 있는데 우리 아버지 왜 안 와?
오셔. 언젠가 오셔. 이렇게 저고리 널어놓으면 우리 동이 아버지가 꼭 오셔.
울아버지 빈저고리, 울아버지 바보,
우리 아버지 빈저고리. 우리 아버지 바보!
우리 벗어
저고리 벗어놓고 어디 쏘다니냐?
다니나.
아버지!
바람아 불어 내님 소식 전해다오. 강물아 흘러 흘러 소식 좀 전해다오.
메밀꽃 향기, 달빛 아래 그득한 밤, 꿈으로 아로새긴 그대 얼굴 떠올리며.
봄 폭풍과 서글픔에.